안녕하세요. 데이비드백곰 장난감 가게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제가 무슨 뭔가를 들고 어딘가 갈 건데요. 오늘 좋은 친구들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뿅! <laughs> 여러분들 지금 순간이동했습니다. 제가 소희랑 문규를 사실 만나러 오늘 왔는데요. 지금 바로 여기인데 한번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우후! 감사합니다. 36.6도 정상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KF94 마스크를 쓰고 왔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들 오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문규, 문규 맞죠?
소희.
문규. 소희랑 문규네 집에 놀러 왔어요. 오늘 6회차, 바로 6회차. 어느새 6회가. 이야, 이 두 친구들 만나가지고 재미있는 시간 한번 가져볼 건데, 오늘 준비해온 거는 1교시 시작! 짠! 미술놀이 시간이에요. 미술놀이 시간 뭐 할 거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수제 팽이를 가져왔어, 삼촌이. 그래서 오늘 한번 다 같이 각자의 팽이를 만들어 볼 거야. 자, 소희랑 문규랑 팽이 만들기 시작해볼까?
네.
문규야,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무지개.
무지개. 삼촌 완성! 우와! 하트 팽이입니다. 하트 팽이. 하트 팽이 어때? 문규야 어때?
봐요.
너 보지도 않고 이쁘다고 하면 어떡해. <laughs> 자, 우와, 됐다, 됐다, 됐다.
그냥 돌려서 하면 되는데. 완성!
완성! 하나, 둘, 셋! 누가 더 오래 할까요? 누가 더 오래 할까요?
제가 졌어요. 제가 진 거야. 아, 목요일까지 졌어요.
네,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선물은 없습니다.
아닌데요? 아니에요.
<laughs> 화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laughs> 화내지 말고. 바로 2교시로 한번 넘어가 볼까?
이교시.
2교시! 여러분들, 2교시는 집중력 시간이에요. 집중력 시간에는 벌써 까기 시작했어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스릴 만점 문어풍선이라는 장난감이에요.
야.
여러분들, <laughs> 문어풍선 게임인데 주사, 맞아, 맞아, 맞아.
주사위를 던져서 8이 나오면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 해가지고 터지면 지는.
맞아. 어떻게 알았어? 10번 나왔어, 10번. 7, 8, 9, 10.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8, 9, 10. <laughs> 얘들아, 안 돼. 아, 아, 깜짝이야.
아, 놀랐어.
깜짝 놀랐지? 자, 다음 게임 주세요, 주세요. 네. 아슬아슬아슬 아이스크림 쌓기라는 게임이에요.
야야야야야.
근데 이거, 여기, 이거는 근데 뭐야? 어? 여기 여러분, 백곰이라고 써있습니다.
또 있는데.
어? 진짜네? 우와, 직접 만든 거야? 대단하다, 대단.
요거를 얼마나 높이 쌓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는 거야. 오렌지.
뭐야,
그래서 요걸 누르면서 이렇게 내리면 넘어뜨린 사람 지는 거야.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 오! 아!
<laughs> 던지다가 부서졌어.
<laughs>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우리가 졌다.
이번에 이제 마지막 남은 보드게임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공든탑 쌓기 젠가 게임이에요. 한번 소개해줘. 소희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탑 쌓기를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게임도 해볼 거예요.
여기 보면 돼, 여기. <laughs>
일단은 상자를 뜯어볼게요.
네.
여기 주사위를 이렇게 던져주고 파랑색이 나오면 파랑색을 빼고 초록색이 나오면 초록색을 빼주고 빨간색이 나오면 빨간색을 빼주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넘어지면 지는 게임이에요.
네, 여러분들 완벽한 설명입니다. 제가 <laughs> 데이비드백곰 안 해도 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오.
초록색. 거의 기둥을 지금 뽑고 있습니다. <laughs>
기둥? 아, 그 다음 무기철 초록.
오! <laughs>
<laughs> 그걸 빼다니 바보 같고.
상균씨!
3교시.
<laughs> 드디어 이제 본 게임 시간이 왔습니다. 저희가 예! <laughs> 저희가 준비한 오늘 신비아파트 이번엔 신규로 출시된 최후의 예언 호러팩, 그리고 강림 스페셜 덱, 사라 스페셜 덱 이렇게 하나의 통으로 된 세트를 저희가 준비해왔는데요. 특히나 소희는 신비아파트 광팬이라고 하는데 이 신비아파트를 위해서 스케치북에 스케치를 해왔어요. 우와, 여기에 있는 이 맨 왼쪽에 있는 이 친구는 혈안기예요. 혈안기.
바알제.
바알제붑 똑같이 그렸는데? 그리고 이 친구는 네비로스, 그리고 아, 신비 그리다 방거.
네비로스. 신비 그리다 방거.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사른기, 그리고 인큐버스까지.
사랑기. 인큐버스.
우와, 그림 너무 잘 그렸죠. 근데 더 잘 그린 그림은 바로 이 위에 있습니다. 데이비드 백곰을 그렸습니다. <laughs> 뜯어볼게요.
나 통역이랑 독불개.
자, 그냥 마구마구 뜯어봅시다 우리.
왠지 고프다 대박.
우와, 우와.
오.
에 대박.
<laughs>
만디코
어, 너무
와.
만디코 신이.
나 얘 할래.
기다려, 아직이야. 다 이렇게 빼놓고 찾는 거야. 알았지?
우야, 오늘 집행자. 귀여워.
우와. 자, 호러팩 이 안에 카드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우와.
<laughs> 요거. 일단 소희가 골라준 카드 중에 하나 일단 봅시다. 만티 두억신입니다. 만티 두억신이.
만디도 복신이.
둘이의 고스트봇 더블 X가.
오케이, 합쳤어요. 합체!
저거.
넣어주세요. 만티 두억신이. 오! 고스트볼 합체. 요게 소원.
합체 귀신 만티 두억시니 받아라!
오!
멋있지? 어? 삼촌 스마트폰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걸로.
도플갱어. 네, 좋습니다. 자, 도플갱어 진짜 보여줄 거야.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 괜찮아? 마음의 준비해.
잠깐. 안 무서워요. 응.
과연 날 찾을 수 있을까?
오, 뭐야. 찾아라, 도플갱어. 제한 시간에 친구로 변한 도플갱어를 찾아라. 아! 아! 와, 이거 어렵다. 이거는 진짜 어렵다. 그치?
점점 더.
어! 아! 아! <laughs> 여기까지 재미있는 신비아파트 AI 기능까지 보면서 저희가 1교시, 2교시, 3교시를 다 해봤어요.
아, 좀.
얘들아, 오늘 삼촌이랑 놀면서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줘.
태어나서 최고의 하루였어요.
우와, <laughs> 너무너무 고맙고. 문규야, 오늘 삼촌이랑 노는 거 어땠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래? 삼촌 또 왔으면 좋겠어?
네.
그래, 알았어. 또 놀러 올게.
아, 신비아파트 카드 가져오고, 새로운 거.
그래, 알았어. 새로운 거 가져올게. 끝으로 제가 지금 학교 다니고 있는, 그리고 소희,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또 유치원이랑 학교 갈 그 문규를 위해서 아주 괜찮은 그 문구 세트를 준비해 왔어요. 요거 선물 마지막으로 좀 줄게.
응.
네, 핑크색은 우리 소희 거, 그리고 요거는 문규 거.
우와. 무섭다.
여기에 되게 다양한 문구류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소희 학교 가기 전에, 그리고 문규도 학교 가기 전에 한번 열어봐.
아.
알았지?
나 돈을 냈거든. 아.
네, 여기까지 오늘 데이비드백곰 6회차 성공적으로 아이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봤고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이 아니라 계속 이어서 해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얘들아. 안녕!
신비아파트를 아이들이 좋아해가지고 신청하게 됐는데 구독해서 보다 보니까 되게 뜻깊은 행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기부도 많이 하시고 또 오늘 아이들이랑 같이 논 그런 장난감 금액만큼 또 기부한다고 하셔가지고 더 응원도 드리고 싶고 진짜 친삼촌처럼 너무너무 잘 놀아주시고 제가 더 고맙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나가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백곰 삼촌이랑 같이 놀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 또 유튜버가 꿈인 소희한테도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계속 이제 100만, 200만 될 때까지 응원하고 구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